자, 시즌투 공이 버전 패치가 진행됐습니다. 건강박스 이후 거의 랭매를 안하다가 패치 후에 해보는데 정상화가 조금씩 되는 게 느껴집니다. 플레이 보면서 바뀐 점 알아봅시다. 일단 전체적으로 이득이 낮아졌습니다. 히트 engager 상황 마이너스 십칠에서 마이너스 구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engager 상황에서 패링이 가능해졌습니다. 물론 빠른 기술은 패링이 불가능하지만 방금처럼 느린 기술은 충분히 패링 가능합니다. 공창각 이후 자세 잡았을 때 이득이 플러스 십이에서 플러스 육으로 너프됐습니다. 너프 전처럼 개알알 떨기는 불가능해졌습니다. 일부 기술들에서 벽비틀이 사라졌습니다. 진의 경우 자세 양발, 히트 스매시 오른발 이행에서 벽비틀이 사라졌습니다. 전체적으로 패치를 플러스 십이 넘어가는 상황을 어느정도 없애버린 것 같습니다. 진짜 플러스 이십육 같은 건 말이 안 됐습니다. 자세 양손은 아직 벽비틀이 있습니다. 벽비틀 이후 이득이 플러스 팔이라 그냥 내비둔 것 같습니다. 자세 오른발 판정이 예전으로 롤백됐습니다. 이제 동쪽 확정이 아닙니다. 자세 오른손의 데미지가 이십오에서 이십으로 너프됐습니다. 해당 뺑그리가 들어가는 콤보의 총 데미지가 평균적으로 일에서 삼 데미지 줄었습니다. 할퀴기 이후 오른발의 피격 판정이 확대되었습니다. 솔직히 뭐가 달라졌는지 체감은 안됩니다. 이렇게 진의 변경점이었습니다. 이외에 공통적으로는 잡기 가뎀 삭제, 가뎀 경감, 체력 증가 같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패치 이후 캐릭이 빨리 안 죽는 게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체력 증가 패치 만족합니다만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 패치 체력 증가로 인해 타임아웃이 자주 발생하였고 남은 시간까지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월달에 한 번 더 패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더 괜찮게 바뀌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현박!